자, 입신.
입신조 입신.
만기.
야, 가지 마, 가지 마.
기립!
기립!
제일 대 씨방인이십니다.
씨름 방송인.
씨름 방송인. 맞잖아요.
지금 욕하는 줄 알았다.
씨름 출신 방송인을 줄여서
니도 깝죽거리고.
씨름 출신 방송인 씨방인이라고. 예, 예, 그렇게 되더라고요.
바람 잘해라.
야, 네가 좀 네가 좀 더 까불어라. 니한테 좀 넘, 넘기게.
니보다는 얘가 낫다.
뭐가요, 갑자기?
니는 싫다 좀.
갑자기 왜 또?
네가 지금 처음부터 제일 깝죽거리잖아.
아, 그 처음에 그냥 다 이게 컨셉이 만기야 부르는 거 내가 만기를 만기라 부르지가 뭐라 불러 그래.
이 아저씨 뭐라 하면 죄송합니다.
끝까지 네가 바라라. 끝까지.
너 주먹 한 방 막으면 앞니 다 나간다.
아저씨 죄송해요. 아저씨 죄송해요. 아저씨 죄송합니다.
아저씨한테 너 아저씨한테 주둥이질이야.
그러니까. 아, 만기 아저씨 죄송해요.
저도 저건 저 주댕이질 할 때는 안 하고 안 할 때만 해요. 죄송해요 아저씨.
엄마 미안해.
자, 이름.
자, 입학 신청서 성명 이만기, 홍윤화, 사유리의 full name입니다.
와우. 와우.
후지타 사유리.
후지타 사유리.
후지타 사유리.
처음 이름은 또 만기 이름도 천하장사 이름 같지 않니?
예. 태어날 때부터 그냥 천하장사 이름 같아요.
어, 기운이 만개가 있다는 것처럼
만물의 기를 다 비우는. 예.
아니 근데 진짜 더 이상 안 낳겠다고 끝, 끝이라고 해서 만기를 지었거든.
아, 그래서 만기. 만기.
마지막으로 했어요.
막내세요?
막내.
막내 막내.
와, 천하장사는 다 막내.
그러네. 막내.
나는 비하인드 스토리도 많이 알고 있는 게 형, 형님이 부모님하고 상의도 안 하고 고향에서 마산으로 이렇게 유학을.
진짜 안 어울린다, 막내.
전학을 시켰지.
유학?
큰 형님의 큰아들이 내보다 생일이 한 달 빠르거든. 이게 내한테 조카가.
조카가,
조카가 내보다 생일이 한 달 빨라. 근데 그런데 형님이 이제 큰아들을 이제 마산으로 전학을 시키려고 하니까 내하고 나이가 같잖아. 이게 마음에 걸리니까 이렇게 이제 하려고 했는데 아버지는 만기는 내버려 둬라. 어, 만기는 여기서 그냥 우리가 나이가 들면은 누가 이 농사 뒷바라지 누가 할 끼고.
농사 이렇게.
음. 형님이 이제 살짝 몰래 면 사무소 가가지고 이제 타서 이렇게 마산을 전학을 시켜갖고 내가 마산에서 이제 생활을 지금 오늘 이 자리까지 서게 된 거지.
와,
형님이 없었으면 그 천하장사 이만기 선수는 없는.
자, 별명 갈게요. 별명. 우리 이만기 교수님 별명은 이만소.
아.
이만소.
요즘 출연하시는 백년손님, 음. 백년손님에서 우리 그 장모님, 제리 장모님이 늘 일을 시켜가지고 아.
장모님하고 톰과 제리.
장모님 댁에만 가면 소처럼 일한다고.
이 만두전골 소장가요.
아, 근데 진짜 장모님이랑 케미가 케미가 너무 좋으세요. 우리 저 장모님이 너무 귀여우시고 정말 너무 잘 어울리셔.
맞아.
두 분이 어?
부럽겠다.
어?
내가 내가 이 얘기를 왜 내가
형이 엄청 신 너무 신나서 너무 신나서 얘기하길래.
이 얘기를 만기 형, 만기 형이 만기 형이 하면 안 돼?
의외로 형이 여기서 집안 얘기 제일 많이 하는 거 알아요?
형 맨날 나랑 호동이 형 수근이 형한테 뭐라고 할 게 아니야.
사랑 얘기, 연애 얘기, 집안 얘기 제일 많이 해. 어.
그러니까 요즘 방송이 다 그렇잖아. 실제로 일을 다 해야 돼.
맞아 맞아 맞아.
반일도 그냥 누가 도와주는 게 실제 일을 다 해야 이게 너무 힘드는 거야. 하루는
진짜 힘든가 보다.
아니, 아니 나 방, 방송하면서 나 그렇게 아니 진짜 탈진 상태 오기 처음이었다니까.
진짜 리얼로, 리얼로.
씨름할 때보다.
씨름할 때 그랬다. 지금 진짜 탈진 왔는데 하루는 도로 포장을 좀 하래.
아니 장모님께서요?
나 그거 봤어.
어.
왜?
봤어, 봤어.
아니 밭으로 가는데 돌멩이 뭐 이렇게 잘 잡, 자빠진다고 이서방 내가 다치면 되겠나.
아, 엄청 웃겨, 그거.
이 포장을 좀 해달라 하더라고. 그래 작가들도 아, 이상하지. 아 교수님 요즘은 시멘트가 너무 좋아가지고 물만 부으면 된다 그러더라고.
에이 말도 안 돼.
어.
아, 진짜 파셨어.
물만 부으면 된대.
나 봤다니까.
그래서 어, 나는 그래서 야 그래 그래 그거 가서 하는데 물을 붓는 거는 붓는 건데 이기는 걸 다 이겨야 되는 거야 옛날같이. 몇 푸대 들었는 거 하나? 사십 푸대 들었다.
혼자서?
혼자서 사십 푸대를 다 이겨가지고 그걸 그냥 제가 혼자 도로에다
와.
울겠어 울겠어.
도로 포장을 했다니까.
울지 마 울지 마 울지 마.
아니 진짜 그래놓고 집에 들어왔는데 진짜 탈진 상태가 오는데.
근데 시멘트 발랐는데 동네 어르신들이 가면서 다 밟고.
네.
그래 다시 해야 되는데 방송에서
그게 보니까 이제 장모님뿐만 아니라 동네에 다른 어르신들도 교수님한테 일을 다 시켜.
자, 우리 윤아의 별명은 바코. 바,
바코.
왜 바꿔?
바코가 뭐야, 바코가?
나 바다코끼리라고.
응?
바코.
어, 내가 물에서 이렇게 수영을 하고 막 이렇게 접영을 하고 오는데 앞에 있던 이제 어머니가 지어주셨어. 바다코끼리 같다고. <laughs> 이렇게 하고 나오니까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오니까 어, 까만색 수영복을 입지 말라고 피하라고 하시더라고. <laughs> 핑크색이나 어,
어.
귀여운 색깔.
어, 다른 거 형광색이나 바다에서 볼만한 거 말고.
어, 시커먼 게 이렇게 나오면 무서우니까. 어. 우리 사유리의 별명은 유리짱 그냥.
사람들이 다 나를 사, 사차라고 생각해요. 성사라고 생각해요.
사시고 유리, 사유리.
그러니까 병원에 가면 저를 항상 유리닝, 유리닝 이렇게 불러요. 유리라고.
그지 이름이 또 부르기가 편하니까.
그러니까 어.
음.
유리짱.
응, 친한 사람만 유리짱이라고 부르고 친한 남자만 유리라고 부르는데 이상하게 상민가 언제부터 저를 유리라고 해.
어.
어.
왜?
유리를 유리라고 하지 뭐라 그래. 우와 멋있다. 방금
그거는
원래 다른 사람이
완전
이제 좋아하는 사람들만 유리라고 한다잖아.
사유라고 하는데.
친한 사람.
시그널인가?
시그널 보내 시그널 보내.
형도 저기 사유리 집 가서 시- 저 시멘트 좀 깔아줘요.
이번에
계속.
야, 백, 형 백년 손님에서 보자 우리.
이번에 어머니, 장모님 안 넘어지시게. 예.
어, 가고 가고.
자, 왔어. 가고는 뭐 이렇게 쭉 되는데 울렀노 이사, 이 자식아?
왜 늦게
이게 뭐예요?
불렀노.
불렀노? 왜 늦게 불렀노 이 자식아?
나를 인자 불렀노 이거지.
음.
아 근데 진짜 아는 형님을 많이 보고 했는데 호동이가 내로 한 부를 때가 됐는데.
어.
어.
호동이가 섭외하는 거 아닌데?
니 좀 가만히 있거라.
내가 니한테 물어봤나? 알았어. 어? 아니 호동이 하는 프로에 빨리 불러줘야 돼.
어.
좀 빨리 불러주라. 또 다른 프로 하는 거 또 있지? 니 몇 개 하고 있노?
제 하는 거 신경 쓰지 마세요.
왜?
왜 그 얘기를 안 해?
얘기 안 해. 얘기를 몇 개 하는지.
전문 용어 나오셨다.
지금 또 그 후배 양성하신다고 바쁘시니까.
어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여기 이렇게 사람들이 다 교수님 교수님 그러는데 지금 그러면은 직업이 교수님.
어.
왜 교수님이라고 그래?
대학교 강의
교수님이죠.
지금 강의라고 했죠.
아 무슨 강의?
내 전공은 운동 생리학.
운동.
생리학.
생리학. 강단에 쓰신 지 지금 몇십 년 되셨어요?
어, 몇십 년 되셨지. 우리는 너무 입에 붙어 있어 습관이.
이만기 교수님, 이만기
몰랐어? 아까 뭐 시- 시방인이라 했나 뭐라 했노?
시방인. 씨름 방송인.
아, 다 프로그램에 이방인도 있는데 시방인도 한번 해요. JTBC에서. 네. 얼마나 좋아. 우리 만기 교수님의 장점은 사투리.
음.
뭐, 뭐, 뭐 전국 사투리를 다 하는 거 아니면 경상도 사투리만 얘기하는 거예요?
이 경상도 사투리하고 전라도 사투리하고 보면 다 이게 지방에 워낙 씨름대를 많이 다녔잖아. 어, 근데 말들이 다 달라.
동네마다.
경상도마다 말 다 달라.
어.
진주를 가면은 뒤에 내를 많이 써.
네?
어디 가네, 와그라네, 밥 묻네.
어디 가네. 어.
우리 또 요쪽 끄를 많이 써. 어디 갑니까?
어, 어.
와그랍니까? 밥 묻습니까? 그다음에 저쪽에 김천 가면 깨를 많이 써. 그렇니 끼어. 안 그렇니 끼어. 대구는 얘를 많이 써. 아니다 얘. 괜찮아 얘. 부산은 다를 많이 써. 그렇습니다. 안 그렇습니다. 이게 똑같은 경상도라도
우리 또 울산에서 이런 건 처음
울산은 교를 많이 써.
밥 먹었는겨.
밥 먹었는겨.
어디 가는겨.
근데 경상도 칠곡 가면은 요를 많이 써.
요?
어디 갔어요?
그래요?
행요, 와그라는겨, 밥 묻는겨. 그거를 마산에 와서 선배 하나가 왔는데 행요, 와그라는겨, 밥 묻는 게 이러면 호동아 우리 것도 묻지대노.
혼나지 우리를.
혼나잖아. 진짜 그래 그 선배 엄청 되게 맞았다. 자기는 요가 존칭인데 우리한테 요는 높인 것도 아니고 낮추는 것도 아니고 요는 좀 사람을 무시할 때 와그라요.
와그라요.
와그라요
대우 안 해주려고 할 때는.
존댓말 쓸 때 요를 두 개 붙여야 돼.
와그라요.
뭐?
요를 두 개 붙여야 돼.
와그라요요?
어.
둘이 무슨 쇼하는 거야? 와그라요요. 아, 두 사람 케미 괜찮은데. 밥 먹어요.
둘이 프로그램 하나 함께 되는데.
윤아의 장점은 양파.
양파.
양파?
까도 까도 그런
까도 까도 매력이 나오는 거야?
<laughs> 아 양파가 뭐냐면 내가 되게 잘 썰어.
어.
근데 그 중식도를 이용해서 되게 잘 썰어. 그래서 음. 내가 정말 웃음기 하나 없이 멋있게 썰 수 있어.
이미 수염이 <laughs> 이미 수염.
야, 양파를
네.
무슨 길을 빼야 돼?
어, 양파 좀 양파 좀 줘봐 친구야.
아니
이게 어디서 드라마 어디서 배운 거지 이게?
윤아가 드라마 하지 않았어?
윤아야 여기는 친구가 아니야 스태프들은.
기름진 멜로, 기름진 멜로.
고맙습니다.
아, 얘 반말에 나
아, 이거, 이거 옆에서 눈물 나는데.
이거를 내가
이거 왜, 갑자기 왜 키가 커졌어?
<laughs> 이거 칼 써는 거는 우리 중식도 셰프님한테 직접 배우고 칼을 또 돌리고 하는 쇼는 난타팀한테 배웠어.
아,
칼을
드라마를 준비하면서 어, 다 쳐줘. 다 이거 이렇게 딱 쳐가지고 칼을 돌릴 수가 있어요.
유리 유리를
중식도를 이렇게 돌려서.
둘이 너무 웃긴 거.
자, 들어갑니다. 이게 진짜.
와. 와. 와.
멋있지, 멋있지.
멋있다.
이러면서 딴 데도 봐요.
오, 조심해, 조심해.
진짜 엄마들 요리하는 것 같아.
와. 어이구.
자, 절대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그럼. 멋있다, 멋있다.
멋있다.
야, 그것도 재능이다. 야.
아니, 얼마 전에 드라마에 나왔었잖아. 저, 저 역할.
응. 드라마에서
그래, 그럼 연습 많이 한 거구나, 진짜로.
어, 이걸 연습을 엄청 해야 돼. 이거를 이거를 자면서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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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돼. 이거 연습. 손에 딱 손목에 붙어야 돼. 이 손목.
야. 마지막으로 유리가 어마어마한 걸 준비한 것 같아. 아까 이 많은 가구도 내 개인기 놀라지 마라 그랬거든요. 오늘 유리의 장점은 묘기를 준비했어요.
어, 묘기?
여기 있어.
어.
아마 여기 연예인에서 할 수 있는 사람이 저랑 김병만 오빠만 할 수 있어요.
어, 이러면 수근이 형 도전하는데.
야자수 따기?
수근이 안 그래도 수근이라는 거야, 달인.
어, 달인
수근이 안 그래도 병만이 돌파한단 말이야.
수근이 해야 알겠는데 병만이가 옛날에 이거 한참 연습했는데 그거 말하는 거 뭐지?
오, 아.
알아?
외발 자전거.
처음에 안 잡아줘도 돼?
아, 그.
처음에 잡아줘야 될 것 같아.
병만이가 이제 혼자 탈 거야 이제. 예전에 엄청 연습하더라고.
할 수 있어?
오.
저 정도면 내가
넘어지면 웃기긴 하다.
어.
조심해라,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라. 어, 어이구, 어이구.
아니 아니 괜찮아.
안 괜찮아. 아니, 우리가 안 괜찮아.
네가 제일 먼저 뛰어간다.
어, 상민이 형이 제일 먼저.
야, 그래도 저기 신랑이 제일 먼저 가네.
빰빰빠밤.
딴, 딴.
우와.
잘하는데 이게 잘하는데.
그러니까.
잘하는데 이게 잘하는데.
그러니까.
이거 하려고. 형님, 오늘 괜찮습니까?
저거는 누가 해보지도 못해.
우리 문제 가보자.
좀 전에 자리를 얘기해줄게. 짝꿍을 지정을 해놨잖아요. 왜 이렇게 이만기 교수님은 이제 호동이 형을 선택한 이유가 정확해요. 내 꼬봉이니까.
어, 호동이라고 이렇게 했어요.
와.
윤화는 서장훈.
윤화 윤화 서장훈.
왜, 왜 서장훈 형이야?
강호동 썼다가 아, 아 서장훈으로 바꿨어.
아,
아 서장훈이고.
강호동 오알 서장훈 이렇게 써.
아, 오알이 아가 아니라?
또는 오알 또는.
아, 나, 난 이거 아로 봤거든요. 어떻게 보셨어요?
나도 알아 보여.
유리는?
유리는 뭐 상민.
그럼.
음.
유리야, 궁금한 하나 질문해도 돼? 마지막에 저기 부딪히는 건 설정이었지?
아니야, 진짜로. 왜냐면 이게 제일 어려운 게 다는 거랑 내리는 거야.
음.
힘들었어.
그러면 얼마 정도 하면 유리처럼 탈 수 있는 거야? 이 정도 실력이면?
삼 일.
삼 일 해야 돼.
나는 삼 일을 연습했거든.
금방 배우네. 이왕 시작한 거 나중에 그 뭐 쌍둥이 빌딩 이런 데 줄 매달아 놓고 이렇게 가는 거 한번 해.
그래가지고. 네가 해. 네가 먼저 해.
이게 간결하지 않아?
네가 하는 게 빠르겠다.
문제 줘.
문제 할게.
어.
예전에 우리 가족이 우리 할아버지 때문에 진짜 깜짝 놀라는 일이 있어.
음.
정말 당황했어.
음.
이게 뭐라고 생각해?
회식하고 돌아왔는데 할아버지가 문 뒤에 숨어 있다가 헐!
진짜.
했어. 그래서 가족이 다 놀랬어.
조금 비슷해. 어? 약간 약간 이쪽이야. 약간 이쪽이야.
할아버지 깜짝 놀래킨 거야.
할아버지랑 나랑
알고 보니 할머니라고 했어.
좀 비슷해. 어, 비슷해? 약간, 약간 되게 좋아 아이디어가.
아니, 그러면-
힌트. 돌아가시기 직전에 하신 말씀이야.
돌아가시기
진짜 돌아가셨어? 아까 이야기했잖아.
야, 그럼 우리가 어떻게 맞추냐?
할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아버지랑 뭐 자식들 다 모아놓고 자, 내 모든 재산은 사회에 기부를 한다. 그래서 가족들이 깜짝 놀랐어.
이렇게 긴 이야기 아니야. 딱 한 말이야.
친할아버지야, 외할아버지야?
그 엄마 쪽에.
아, 야, 그러면 내가
외할아버지, 외할아버지.
외할아버지랑 엄마랑 나랑 성격이 똑같아.
일반적이진 않은 거지.
아, 일반적이지 않았는데 우리 할아버지가 엄청 장난스러워.
일본 말로 시마이!
할아버지가 굉장히 사실 유쾌하신 분이야. 그래 마지막 돌아가시기 전까지도 웃음을 주고 가실 수도 있는 거 아니야.
맞아. 유쾌하신.
할아버지가 유쾌하신 분이었어.
완전 나랑 똑같아.
오시마이.
돌아가기 전에 이제 즐거움을 주려고 이랬어. 뿅.
돌아가실 때까지 장난을 치고 가셨다고?
맞아요. 저는 장난 치고 갔어.
야, 너무 좀 훌륭하시다, 진짜.
아니야, 장난 아닐 수도 있어. 지금 생각하면. 뭐는지 몰라. 두 번째 힌트. 그 말 듣고 우리 가족 모두가 혼란스러웠어.
정답.
아니.
어머니한테 갑자기 돌아가시기 전에 사실 넌 내 친딸이 아니다. 이러고 좀.
아니야. 근데 그만큼 놀래. 사실은 나 전전전.
난 사실 한국인이다.
<gasps>